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넘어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최근 경기도 광명시가 지역 내 3개 종교와 협력해 무연고 사망자 공영장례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무연고 사망자란 가족이나 친족이 없이 죽음을 맞거나 시신 인수가 거부당해 장례를 치를 수 없는 사망자를 말하는데요. 이에 광명시는 무연고 사망자 장례에 필요한 일체 비용을 지원하며 세계 종교는 분기별로 돌아가면서 장례 의식을 거행하기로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 협약에 함께한 천주교 철산성당 박정배 신부님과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천주교에서는 이 협약에 어떻게 함께하게 되셨습니까?
아마 그 시장님께서 아마 천주교 수원교구하고 수원시가 올 초 그 무연고자 장례에 관한 협약이 있었습니다.
네네.
아마 이 기사를 시장님이 보시고 저 광명시에 있는 3대 종단 그 단체에 아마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함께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수원시가 전국 지자체 중 처음으로 관내 종교들과 협력해서 이러한 그 업무를 하게 됐고, 이제 광명시도 함께하게 된 건데요.
예. 예.
고독사로 생을 마감하고 장례를 치러줄 가족마저 없다면 이보다 또 슬픈 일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신부님은 좀 어떻게 느끼고 계신가요?
최근에도 그 모 신문에서 작년 서울시 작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무연고자가 한 1,200명 이상이라는 그 뉴스 보도를 보게 됐어요.
예.
또 광명시도 1년에 한 50여 명이 무연고자로 돌아가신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정말 부끄러웠어요. 한 종교인으로서.
네.
예, 그 마음도 너무 아프고 인간은 누구나 태어나면 존엄한 존재인데 연고자 없이 생을 마감한다는 것은 우리 인간이 정말 뭐 하느님 앞에 또 이 사회 앞에 큰 죄를 짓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네.
그래서 우리 종교인들이 먼저 찾고 마음을 썼어야 되는데 송구할 뿐이죠.
예.
그래서 이제라도 마음을 다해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정성을 다해서 기도를 드릴 예정입니다. 예.
그 모든 인간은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렇게 존엄하게 태어난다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고독하게 생을 살아가고 또 죽었을 때 장례를 치러줄 가족도 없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자, 이럴 때 우리 종교가 있어서 그래도 또 위로가 되는데요. 우리 종교들이 이렇게 무연고 사망자의 마지막 가는 길을 챙겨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예. 뭐 성경의 가르침이기도 하고요. 종교가 이 사회에 존재하는 목적이기도 해요. 그래서 출생부터 임종 때까지 그런 종교가 그 종교인들한테는 관심과 배려를 많이 하고 있는데, 비종교인이라든가 그런 무연고자 같은 분들을 좀 신경을 못 썼지 않았나. 그래서 종교의 그 본분을 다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족들로부터 사회로부터 이렇게 소외된 분들이 마지막만이라도 평화롭게 가시도록 섬겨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 광명시가 처음에 이렇게 종교들에게 이러한 업무 협약을 제안을 했을 때 우리 종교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고 이렇게 호응해 주신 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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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마 다른 종교들도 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예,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네, 네. 자, 특히나 그 천주교의 장례 의식은 참으로 감동적이고 또 큰 위로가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예, 예.
천주교의 공영 장례 그 의식은 좀 어떻게 좀 진행이 됩니까?
예, 이제, 천주교 신자분들은 중병이 걸리면, 사제를 찾아오거나 그 사제가 중병 신자를 찾아가서 병자 성사라는 것 드려요.
네.
예, 고해 성사가 있는 것처럼 병자에게 주는 성사가 있어요. 그 병자 성사를 드리고요. 임종이 다가오면 사제나 신자분들이 그 임종자 앞에서 임종 기도를 드려요.
음.
그다음에 돌아가시면 신자분들한테 연락이 다 가고, 그래서 구역별로 신자분들이 장례식장을 찾아가서 죽은 이를 위한 기도를 바치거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3일째 되면 장례를 주로 성당에서 이제 신자분들도 오시고 그래서 장례 미사로 드립니다.
네.
그리고 미사 후에는 그 장지까지 이제 신자들이 가면서 그 장례 운구차 안에서 기도드리고, 또 그 묘지에서도 같이 기도를 하면서 그 유가족들을 이렇게 위로를 해드립니다.
네. 그 광명시의 무연고 사망자분들을 위한 이 장례는 그 철산성당에서만 이제 신부님이 거의 맡아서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예.
예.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이 무연고 사망자가 나오지 않는 것, 그리고 우리 모두가 서로 돌보면서 살아가는 것이겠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끝으로 이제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 청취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만 좀 해주시죠.
예.
예, 현 교황님 프란치스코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식이 떨어지면 뉴스에서 호들갑 떨고 그러는데 아무 연고자 없이 그 돌아가신 분이 돌아가셔도 뉴스가 되지 않는 현실을 개탄하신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종교를 떠나서 코로나19로 더 어려운 현실에 소외된 분들에게 한층 다가가는 사회가 됐으면 합니다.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백신 그런 그 맞지 못한, 우리는 그래도 국가에서 하지만 그 다른 나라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이런 사회 그 어떤 그 재정 지원금 각자 다 받지 않습니까?
아,
이제 그것을 우리 신자분들한테도 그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좀 봉헌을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작지만 그래서 그런 작은 일부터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면 우리 사회가 코로나19로 힘들지만 더 아름답고 더 행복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교황님의 말씀이군요. 주식이 떨어지면 뉴스가 되고 난리가 나는데 이웃이 죽는 것에 대해서는 덤덤한.
예, 예, 예. 예, 예. 뉴스가 안 됐죠.
예, 예.
예.
아, 참으로 우리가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안타까운 우리 사회. <laughs> 예, 예.
그리고 이제 철산성당에 이제 우리 박정배 신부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철산성당의 신자분들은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듭니다.
예. 예. 아유, 별 말씀 감사합니다.
예.
<laughs>
신부님의 귀한 그런 활동을 응원드리고요. 앞으로 무연고자분들 안타까운 생을 마감을 하신 것에 대해서 앞으로도 큰 위로를 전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예.
경기도 광명시 철산성당의 박정배 신부님이었습니다.
예.
신부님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